더 볼게, 알겠지? 한 번 더 보겠습니다. 처음이신 분들도 있으니까. 자, xy 플러스 y 마이너스 2x는 2x 마이너스 7은 0이다. 이렇게 먼저 써주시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주면 돼? 아, 1차식들의 곱이네. 요거 보고 xy 보고. 그래서 x랑 y를 바로 밖에다가 각각 하나씩 써주는 게 먼저야. 알겠지? 무조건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 뭐 해줘야 돼? 얘랑 상수항을 곱해야지만 얘가 나오는 거지, 그치? 그래서 여기서 뭐야? 마이너스 2. 얘랑 뭐야? 상수항을 곱해야지만 플러스 y가 나오는 거지? 플러스. 요런 식으로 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상수항은 아무것도 상관없이 집어치우고 얘만 해주시면 되고, 실제 곱이 xy 플러스 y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2로 나오죠, 그쵸? 마이너스 7이 되려면 뭐 해주면 돼? 마이너스 5만 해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얘가 얼마야? 마이너스 5는 0. 그래서 얘가 얼마가 나와야 돼? 얘만 이항하면 되니까 얘가 5가 나오면 되겠습니다. 그럼 x 플러스 1과 y 마이너스 2가 얼마일 때? 5일 때. 자, 그러면 어떻게 해주면 돼? x 플러스 1이 0, 1, 5가 돼도 되고요. 혹은 5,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5, 마이너스 5, 마이너스 1 나오겠지. 자, 인간적으로 x 플러스 y 최대값을 구할 건데 x의 y 값이 가장 크면 되지 않겠니? 그럼 뭐만 남아? 얘가 되겠니, 얘들아? 안 되겠지, 그치? 얘는 제거하고 얘만 보시면 되는 거 아니야? x는 얼마야? 0, y는 7, x는 마이너스 4, y는 3. 얘가 가장 크겠네. 그래서 다 얼마? 7. 이렇게 나오는 거야. 이걸 굳이 우리가 계산할 필요는 없었지만 여러분이 처음 하시니까 아마 계산을 해주는 게 가장 베스트예요. 왜냐면 계산 안 하시다가 틀리는 경우가 생겨. 알겠지? 틀리면 이제 기분 나쁘잖아. 그래서 이렇게 하면 안 되고, 그래서 더해주는 게 가장, 다 구해주는 게 가장 좋다. 왜냐면 내가 될 줄 알았는데 막상 해보니까 더 큰 게 나올 수도 있으니까, 알겠지? 그래서 여기는 꼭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184페이지로 넘겨볼게. 자, 184페이지로 넘겨보시면, 자, 실수 조건의 부정방정식 풀이라고 해서 다른 거 나왔지, 그치? 이런 거 어떻게 풀면 되니? 여기도 마찬가지, 알겠지? 여기도 마찬가지인데 여기는 아까처럼 그냥 x제곱 딱 나오고 xy가 나오는 게 아니야. 뭐가 나오냐면 제곱 형태로 나와, 그냥 제곱 형태로. 그래서 문제 특강 2번의 문제만 한번 볼게. 2x제곱 플러스 2xy 플러스 y제곱, 그 다음 뭐야? 플러스 2x 플러스 1은 0을 만족시킨대. 이러면 어떻게 해야 되지? 우리가? 어떻게 해, 어떻게 해. 이거 못하겠어. 가 아니라 어떻게 해야 돼? 여기를 최대한 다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주면 돼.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주는 이유는? 왜 묶어주지? 얘를? 여기서 보시면 알겠지만 실수 xy 값을 구하면 어떤 제곱식이 나오면, 예를 들어서 x의 제곱이 나온다고 치자. 얘는 항상 뭐야? 0보다 같거나 크겠지, 그치? 요거 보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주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여기 형태가 나오면 연립이 아닌 이상, 연립이면 뭐 연립대로 풀어주면 좋겠지만 연립이 아니기 때문에 뭐 해주면 돼? 묶어주면 돼. 그럼 어떻게 묶어줄 수가 있을까? 첫 번째로 묶어줄 수 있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이거 묶어주는 순서가 좀 잘못되면 되게 꼬여. 그래서 뭐 해주시면 되냐면, 자, x제곱과 xy 보이지, 그치? 제곱은 별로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 뭐만 보이냐면 xy가 중요하기 때문에 xy가 사라지게끔 만들어주시면 되는 거야. 알겠지? 완전 제곱식을 통해서 xy가 사라지게끔. 왜? 나머지는 그냥 y제곱만 딱 해도 상관이 없어. 그치? y제곱만 딱 해도 상관이 없기 때문에 2xy가 사라지게끔 하려면 어떻게 묶어주면 돼? X 플러스 y의 제곱으로 묶어주시면 된다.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이렇게 묶어주는 거야. 사라지게끔 하기 위해서. 그래서 xy 문자 두 개 있는 게 가장 우선순위고, 그 다음에는 이제 얼마 나와? x제곱, 2xy, y제곱 뺄 거니까 나머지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이 0이 나오네. 얘를 묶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묶어주면 이제 답이 나오지. 실수 xy 값을 구하시오. 자, 완전 제곱식으로 묶어주면 바로 답이 나오는 이유는, 얘는 반드시 항상 얘기했지만 복소수 때도 얘기했지만 어떤 수의 제곱은 항상 0보다 크거나 같기 때문에 얘를 만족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얘가 0이 나오려면 음수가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허수가 아닌 이상 음수가 나올 수 없기 때문에 반드시 뭘 만족해야 돼? 서로 0을 만족시켜야 돼. 그래서 이거 여기서 가장 많이 나온 문제가 뭐였니? 인수분해할 때 혹시 기억나십니까? 요거. 얘가 0일 때 a분의 a b 플러스 c, b분의 a 플러스 c, 그 다음에 c분의 a 플러스 b 다 얼마니? 이거 6이에요. 왜 6이지? 이게 암산이 될 수가 있단 말이야. 왜 6이 되지? 자, 여기가 6이 되는 이유는 딱 하나. 뭘 바꿔서 얘가 식이 변형이 될 수 있다고. 어떻게 변형되지? 이거랑 똑같은 내용이야. 2분의 1이 얼마야? a-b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c의 제곱 플러스 c 마이너스 a의 제곱이 얼마야? 0이 된다고 했잖아, 그치? 얘가 0이 되는 방법은 뭐가 있어? 얘 세 개가 다 0이 되는 수밖에 없어. 왜? 얘가 플러스 1이 나오면 뺄 수 있는 수 있니? 실수라는 가정하에 마이너스가 될 수가 없기 때문에 무조건 a는 b, b는 c, c는 a가 나온다. a, b, c가 똑같아. 그럼 내가 아까 썼던 뭐 a분의 b 플러스 c 뭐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거 다 뭘로 바꾸면 돼? 1, 1, 1로 바꾸시면 돼. 왜냐면 어차피 다 약분될 거니까 2a분의 이제 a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얼마 나와? 2 나오지, 그치? 얘 3번 있었으니까 6 나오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암산이 된다고. 그러니까 여기는 요거 보시면 이제 빵긋 미소 지으시면 되고, 요거랑 마찬가지로 어떻게 하면 돼? 얘도 완전 제곱식으로 이렇게 묶어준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근데 뭐 다른 풀이라고 나와 있는데 요것도 써도 되긴 하는데 굳이가 조금 있어. 그러니까 여기는 만약에 쓸 거면 다른 경우에 쓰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알겠죠? 다른 경우에 쓰면 될 것 같고, 여기도 마찬가지 390번. 그러니까 여기 이런 유형은 XY를 조금 없애주면 되고, 390번 같은 경우에는 뭐 해주시면 돼? 4x 마이너스 2y 플러스 5. <clears throat> 무조건 x제곱이랑 마이너스 4x, y제곱이랑 마이너스 2y제곱 묶어주시면 알아서 사라질 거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0이 안 나오고 무슨 수가 나오더라도 상관은 없어. 알겠지? 보통은 이제 음수가 나와서 이항하면 뭐 x 플러스 1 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1 제곱이 뭐 5가 나온다. 이렇게 되면 얘가 뭐가 나오면 되니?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2가 나오면 되고, 얘는 뭐가 나오면 돼? 플러스 마이너스 1이 나오면 된다. 더했을 때 제곱하면 1이 나오니까 이거 이해는 되시죠? X 플러스 1이 1도 되고 마이너스 1이 돼도 상관없어. 여기가 2가 되고 마이너스 2가 돼도 상관없어. 이것도 뭐야? 부정방정식이 되겠습니다. 요런 형태로 보실 수도 있겠지? 근데 여기 부정방정식은 제 생각에는요, 경험상 이런 유형이 몇 개 나오고요. 요거는 잘 안 나오고요. 이건 교과서 정도에서는 좀 나올 것 같고, 맨 앞에 문제 교과서 풀면 나오다 보는 문제에서 나올 것 같고, 그 다음 아까 말했던 XY 요것도 별로 안 나오긴 하는데 이거 시간 끌려고 좀 계산 문제로 넣는 경향도 있어. 알겠지? 그래서 요거는 생각보다 조금씩 계속 나오기 때문에 한 번씩은 하시면 이제 좋겠죠? 그래서 요런 형태라고 보시면 되겠고, 넘어갑시다. 넘어가서 뭐 풀 거냐면 문제 풀 거예요. 자, 나머지 뭐 몇 번 볼 거냐면 <coughs> 이거는 딴 거 없네. 185페이지 한번 넘깁시다. 185페이지에 좀 미안하죠. 좀 문제 푸는 시간 좀 가질 건데 뭘 가질 거냐면 392번 한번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394번.
395번 세 문제만 한번 풀어볼게요. 알겠죠?